지금까지 사 년이나 유예됐던 주택임대차 계약신고제, 일명 전월세 신고제가 드디어 올해 이십오 년 유월 일일부터 신고제에서 의무제로 변경되어 시행될 예정입니다. 임차인, 임대인 모두 해당이 되고 전월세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 과태료 벌금을 낼 수도 있겠습니다. 만약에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전월세 신고를 하지 않는다면 과태료를 물게 될 예정입니다. 지연 신고나 거짓 신고 시 최대 백만 원까지 느닷없이 과태료를 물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전월세 신고 제도가 의무화되면 이 계약의 내용은 당연히 국세청도 해당 정보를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. 임대인의 주택 임대 수익 금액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과세 당국은 주택을 소유한 임대인을 대상으로 종부세, 양도소득세, 종합소득세와 같은 부동산 세금을 징수하고 관리할 때 해당 세원의 정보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.